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읽고 듣고 연구하는 분들에게 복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코로나 19 이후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는 코로나 19 상황 속에 전 세계 팬데믹 유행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것을 요한계시록으로 어떻게 우리가 보고 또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가 대처해야 되는가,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예, 요한계시록 가기 전에 우선 그 마지막 때의 징조, 마태복음 24장 7절과 8절. 마태복음 24장은 소계시록으로, 주님 계시록으로 말할 만큼 마지막 때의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4장 7절과 8절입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렇게 우리 개역 개정에 되어 있습니다만 킹제임스 성경에는 There shall be famines and pestilence and earthquake. 여기에 기근, earthquake, 여기에 지진이죠. 여기에 기근이죠. 여기에 전염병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자, 같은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성경 누가복음 21장인데요. 21장에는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여기에 마지막 때 징조로서 기근, 지진, 그리고 전염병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직면한 코로나 19는 계시록에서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동일하게 마지막 때의 징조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든 크리스찬들은 이제 다 공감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6장 8절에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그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예, 여기에 요한계시록 6장 여기에 그 이름은 사망이라 청황색 말, 넷째 말이 되겠습니다. 넷째 말이 영어는 pale horse, 이게 창백한 말입니다. 우리나라 개역개정에는 청황색 말이라고 했지만 pale horse, 창백한 말입니다. 자, 이 말을 탄 자 이름은 사망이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사망의 그 헬라어는 사나토스인데 이게 히브리어로는 데베르, 그래서 보통 히브리어로는 이 사망이라는 뜻이 pestilence, 아까 마태복음 24장과 또 누가복음 21장에 나와 있는 이 전염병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직면한 코로나19의 전 세계적인 팬데믹, 이것은 전염병이면서 요한계시록에서 볼 때는 요한계시록 6장 그 인시대에 넷째 인에서 다섯째 인으로 가는 길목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창백한 말의 역할. 저는 이 창백한 말에 날뛰는 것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만, 창백한 말의 역할은요, 검과 칼을 말합니다. 죽이는 권세를 말하고요. 흉년, 경제적인 것을 말한 거죠. 기근, 사망, 이제 이게 전염병입니다. 이것이 상호작용이 일어납니다. 이번에는 코로나 19는 이게 전염병이기 때문에 사람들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생산이 멈춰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많은 기업들이라든지 직격탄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많은 실업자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경제 대공황에 직면한 상황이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 전염병을 통제하기 위한 이 강력한 정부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염병 통제 관리를 위한 시스템 도입이 시급하다고 우리나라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감염 발생 위험 예방을 위한 선제적인 대응을 목적으로 전자출입명부 QR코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전자출입명부 시스템 신속한 도입을 요청했고요. 그 다음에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4번에 보면 코로나19의 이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어떤 새로운 국면에 들어가게 합니다. 자, 그것은 QR코드 스캔의 전면 확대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중국이 그 많은 인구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지금 안면 인식 기능과 그 다음에 많은 곳에 설치된 CCTV를 통해서 범죄와 또 여러 가지를 그 국민들을 통제하는 기술로 중국에서 QR코드를 스캔을 먼저 활용하고 적용하고 있는 실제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인민들을 통제하고 관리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그런 기술이 바로 중국에서 인민 통제를 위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번에 그 출입명부 다시 돌아가면서 보겠습니다. 감염 발생 위험 예방을 위한 선제적 대응 목적으로 전자 출입 명부. 그래서 온도를 잴 뿐만 아니라 폰으로 이 QR코드를 스캔해서 누가 다녀갔는지 그것이 데이터가 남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편리한 거입니다. 자, 그러나 그것이 그 데이터가 모아질 때 통제, 관리로 사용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것이 중국에서 QR코드는 전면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코로나로 통해서 이제 QR코드 사용이 전면 확대되고 있고, 이제 교회도 교인들을 이제 QR코드로 출입 명부를 직접 쓰는 것이 아니라 QR코드로 활용하도록 이렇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앞으로 많은 사태를 또 여러 가지 부작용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지 그 다음번에 보겠습니다. 자, 생체칩 필요성 대두입니다. 이 부분은 이번에 코로나 19 사태를 사실은 기다렸다는 듯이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는 레딧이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을 싸우기 위해서는 디지털 신분증 또는 마이크로칩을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Want to microchip people to help fight off disease like the coronavirus. 예, 굉장히 좋은 명분이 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빌 게이츠는 레딧 잡지와 인터뷰에서 디지털 신분증을 받으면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질병에서 회복이 되었는지 예방 접종을 받았는지 등을 파악할 수 있어서 전염병을 통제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는 언젠가는 모든 사람들이 디지털 신분증을 심어서 그가 검사를 받았는지 회복이 되었는지 예방접종을 받았는지 알 수 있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디지털 신분증입니다. 생체칩입니다. 디지털 아이디 또는 digital certificate라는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몇 년 전부터 이런 계획이 있었다는 것이 2017년 기사에 벌써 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ID 20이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다시 말하면 2020년부터 이런 디지털 신분증, 즉 마이크로칩을 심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계획, 또 마이크로칩을 심을 계획, 이것들은 전 세계 제가 다른 동영상에 다뤘습니다만 Deep State, New World Order를 신세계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의 계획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27년 기사에 보면 전 세계가 아이디가 없는 사람이 10억이나 되는데, 만약 아이디가 없는 아이들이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그런데 이들의 출생에 대한 기록이나 아이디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계획하는 것이 전 세계 사람들을 이런 디지털 아이디를 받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병에 대비하겠다는 것입니다. 양날의 칼과 같은 거죠. 이 말을 한 자가 그레너라고 하는 자인데, 그는 빌 게이츠가 2000년 창설한 카비와 함께 일한다고 합니다. 회사를 말하는 거죠. 빌 게이츠와 이들 조직 ID 2020을 계획했는데, 그들의 말대로 2020년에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계기로 사람들에게 디지털 신분증, 디지털 아이디 또는 마이크로칩을 받게 하려고 하는 계획이 있어 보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이제 짐승의 표로 가는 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지금 코로나19는 창백한 말이 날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을 죽이나 사실은 이제 우리가 복음의 입장에서 볼 때 복음이 전해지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바이러스의 전파자가 되느냐, 그리스도라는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전파자는 되느냐, 바로 그 말들이 뛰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우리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시대를 분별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 시대를 분별하는 것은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넷째 인과 다섯째 인, 다섯째 인은 이제 제단 밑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의 순교자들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째 인에 예수님의 재림의 장면들이 계시록 6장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제 8장 9장에는 나팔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요, 인의 때이고 그 인때 그 이후에는 이제 나팔장이, 나팔 때는 이제 저 그리스도의 활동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땅을 파괴하는 자들, 또 파괴자들의 전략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이 싸움의 대상이 무엇인가, 이제 강력한 통제 기능을 가진 정부가 이제 결국은 교회까지도 이제 질병, 전염병 예방을 목적으로 이제 교회까지도 행정명령으로 규제하는 때가 되었고, 이것은 앞으로 또 다른 이슈들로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그렇게 통제받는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이 시대를 분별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와 같은 환난을 통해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온라인 예배와 또 교회 소모임 금지를 통해서 한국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현금이 교회로 기부하는 헌금이 줄어든다든지, 또 성도들이 이제 기존에 믿음이 있던 사람들도 믿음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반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모이지 못하니까 더욱더 예배를 갈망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고, 이 환난을 통해서 주님은 이제 죽정이와 알곡을 바로 구분하는 때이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참된 생명의 사람들을 구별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난을 통해 주님이 원하는 알곡이 되는 신앙의 기회로 삼아야겠습니다. 예, 코로나 19 그 이후는 이제 바로 전체주의 통제 사회로 간다는 사실과, 그리고 많은 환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알곡을 만드는 그런 환난이 다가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참으로 이 시대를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